그 항상 부등식에서 나오는 유형의 테마가 팔십오 번인데 좀 별표 쳐놓고 이게 어, 무조건 나와 얘들아. 근데 이제 칠십일 번처럼 쉽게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솔직히 이제 아래 좀 이렇게 좀 세는 게 좀 빡세게 좀 나오는 경우가 좀 있거든. 일단 니네 이거 뭐 부등식의 해를 못 구하진 않을 것 같아. x가 영 이하이거나, 아이고 아이고, x가 마이너스 이 이하이거나 x가 영 이상 되고 마이너스 일부터 x가 삼 사이 이렇게 되니까 칠십일 번은 뭐 풀만하지 않겠냐 얘들아? 둘 다 만족해야 되는 거잖아. 이 연립이라는 게 얘들아 무슨 말이냐 하면 둘 다 만족해야 됩니다 이 소리야. 둘 다. 기호로 얘들아 이런 기호를 써 얘들아. 이런 기호. 니네 중학교 때 얘들아 뭐 이런 거 많이 풀잖아. 연립방정식 같은 거 많이 풀지 않니? 앞에 항상 이렇게 니네 컴퓨터 자판 중에 이런 걸 우리가 중괄호라고 하거든. 그러니까 너희한테 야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것 좀 구해봐. 뭐 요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 얘들아. 그러니까 나는 너희가 그냥 뭐 칠십일 번은 쉬운 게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고 작거나 같으니까 색칠해 얘들아. 이렇게 색칠해서 영보다 얘들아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얘들아 마이너스 일부터 삼 사이인데 뻥 뚫려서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공통으로 만족하는 건 두 줄 겹치는 거. 두 줄 겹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니니? 초록색이랑 파란색 두 줄 겹치는 게. 그래서 영에서 x가 삼엔 등호가 없겠지. 영, 일, 이 세 개지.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 연립방정식이 뭔지 부등식이 뭔지 몰라서 물어봤나 싶기는 한데 두 개 공통범위 구해주면 그 사이에 정수 세 개가 좀 나오고 이건 쉬운 거야 얘들아. 이제 좀 알아두고.